그러니까 우주방주가 아버지 엄마죠. 천년의 세상을 열러왔다. 그것이 천년왕국이었습니다. 언제부터? 2018년도 6월 13일부터. 그리고 16일날 3일 후에 오늘 이건 하나의 행사죠. 이미 13일날부터 하늘의 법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지. 그날이 선거날이지?
네.
새 일꾼이 뽑혔지?
네.
근데 민주당이 압승했지?
네.
그들 색깔이 무슨 색깔이요? 파란 색깔이지. 문재인이 남자야 여자요?
남자요.
문재인이 남자라고 하면 여러분은 껍데기만 하는 거예요. 속사람은 여자고 김정은은 남자야 여자요? 남자지. 남자다운 남자지. 나이는 어려도 딱 해요 안 해요? 아, 트럼프 와도 당당히 할 수 있어 없어요? 그 김정은 속에 누가 들어있어?
김일성.
김일성이 들어있게 돼. 김일성은 천선민족이죠?
네.
그걸 내가 심정으로 들어가면 김씨로 들어가면 우리 형제야. 하나님이 김일성을 쓰고 있어 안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요.
문재인도 쓰고 있어 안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요.
트럼프도 쓰고 있지?
네.
그러면 지금 문재인 속에는 누가 있어? 문선명 총재님이 함께 하는 것도 맞고 노무현도 협조하고 김대중도 다 모든 이 나라의 지금 통일전선에 다 투입돼 있죠?
네.
거기에 총 문선명 총재와 김일성 요 사이에 통일을 지금 이렇게 조정하고 하늘의 삼일체 하나님 명을 받들어서 신명기의 총 우두머리가 문총재야. 남북한을 중간에 다 중간에서 지금 조정해야 안 해요?
조정하죠.
그게 문선명 참부모야. 박수! 그분이 지금 살아있어 죽었어? 돌아가셨다는 손 들어봐. 왜 손 안 들어?
살아계시지. 영적으로 살아계시지.
예수님은 죽었어 살았어?
살아계시지.
확실히 말을 하라고. 살아있다고 믿어야 여러분이 사는 거야. 죽었다고 하면 여러분 죽은 거야. 여러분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 여기는 예수님과 참부모 모든 당군신이고 뭐고 총괄해서 지금 역사하고 있단 말이야.
예.
분파 나누는 건 절대적으로 막으세요. 세워주지 마세요. 그런 놈들. 화합운동 안 하는 놈들은 내가 놈이라고 그래 감히. 더 이상 못 봐줘 이제. 무조건 아버지와 엄마와 하나 되는 운동을 해야지 따로 편드는 사람은 무조건 그 강연에 올리면 안 돼. 문상원 연합에. 그러면 다칩니다. 그 말을 선생님도 다쳐. 그래서 절대적으로 화합운동하는 사람들만 세우라고.
우리 문삼 회장님한테 오늘 특별히 부탁합니다. 지금 참부모가 저를 타고.
영년세, 천년세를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무한히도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아주 최고의 날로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영년세가 그리도 바라고 바라고 고대하던 이 그룹이 이루어져서 이제 더할 나위가 없다고 하십니다. 이제 말하자면 미리소장님께서 이제 뜻을 이루고 이제 박차고 나갈 수 있는 디딤돌이 생겨진 것입니다. 이제 첫 발을 디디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나 이제 감사하고 이제 고맙다고 우리들한테 얘기를 해주십니다. 내가 못한 것을 너희들이 해주니 참 고맙다, 고맙다, 감사하다고 말을 하십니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토록 진짜 너무 진짜 뜻깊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예, 앞으로 우리 문사모는 어떻게 하든지 통일교의 사람들이 새로운 혁명을 일으키면서 참 아버님의 사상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이상세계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문사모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새로운 섭리 가운데 오늘 여기와 하나 돼야 되는 것이, 그리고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 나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 사명을 다해 나가는 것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짐하면서 인사 말씀에 가라.
항상 내 욕심과 내 마음, 내 생각대로 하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인류 평화 부르짖고 아무리 좋은 길을, 아무리 좋은 글을 읽고 또 쓰고 해도 내가 변하지 아니하면 세계 평화도 없고 인류 복귀 섭리 역사도 이룰 수가 없고 하나님처럼 살라고 했는데 하나님 같이 살 수도 없습니다. 네, 만난 것은 그냥 이제요. 예, 공룡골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여기에 보면 진리와 원리로 참 사람이 되어 참 세상을 살아가자. 우리가 만약에 미국의 영주권을 받았다 하더라도 미국의 말을 할 줄 모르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이제 천년왕국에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이미 시작된 지 며칠 됐다고요?
네.
오늘 3일 됐어요. 그랬는데 우리 천년왕국에 대한 모든 법을 압니까?
몰라요.
모르잖아요. 천년왕국에서 어떤 마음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윤리 도덕을 압니까? 그것은 바로 뭐냐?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4대 심정권, 4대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사대에서 심령이라는 게 부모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 형제 간의 사랑, 그리고 자녀의 사랑. 이 네 가지의 사랑, 네 가지의 심정을 어떻게 한다? 그 자리에 영원히 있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는 아버지 자리에 영원히 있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거예요. 우주는 돈다고 그랬죠. 돌아가면서 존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정에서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이 돌지 않으면 절대 그 집안은 망하는 거예요. 아버지라고 영원히 잘합니까? 아니에요. 잘 못해요. 못하는 거 있어요. 아, 술 먹고 와가지고 말이지 꼭 애들보다도 더 못하게 이것저것 때려 부시면서 그게 아버지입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자녀들이 아버지 왜 이러세요? 주무세요. 부모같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심정적인 것을 돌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아버지가 자식 자리로 오기도 하고 자식이 아버지 자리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 자리로 가고 아내도 남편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심정을 돌리는 것이 바로 뭐냐? 이것이 바로 참사람이 되는 거고 참세상을 살아가는 거고 그것이 바로 지상 천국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 열고 출발한 것이 오늘 3일째 되는 6월 16일이라는 것을 아시고 내 마음부터 나부터 바뀌자! 이것이 여러분 앞에 외치는 말씀입니다.
대순진리에 한 30년 동안 다녔습니다. 대순진리에서 진짜 천지인 참부모님의 그 삼위일체로 오신 분들이 강증산, 조증산, 박한경 세 분이 진짜 이 주인이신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이제 시봉 선생님을 만나게 되려고 모든 시련을 많이 겪었습니다. 우리 지금 대순진리 선교감들이 고생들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박한경 도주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뒤에 하천하시고 나니까 자연적으로 뿔뿔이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우주그룹을 만나게 되니까 여러 우리 대순의 일꾼들을 다 살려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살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안동 권가인데 안동 권씨 쪽의 조상들 세세생생 이렇게 했던 그거를 아마 어느 누가 요 마무리를 안 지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자기가 가지고 계시는 그 성씨에 대한 조상님들의 그 기도를 좀 3일이면 3일 그렇게 해서 마음에서 나오시는 대로 그렇게 해서 좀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싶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외가나 요런 쪽에도 여기에 계시는 분들의 성씨가 안 계신 분이 혹시 계시면 그런 분들도 좀 이렇게 해주셔서 그 마무리를 지어주셔야지 이 구름이 걷힌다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마무리를 지어주시고요.
각자 계시는 도량에 각각 가정에 이제 뭐 아파트나 어디 계시는 장소를 어딜 가시든 간에 그 도량 기도를 하시고, 그게 이제 불교 쪽에서는 그걸 청소라 해요. 그래서 도량 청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기도를 하시는 쪽으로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점점 도량이 맑아지면서 이제 먹구름이 흰 구름이 되고, 흰 구름 역시 없어져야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성령을, 그 햇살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움직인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50년 넘게 통일교에 다녔습니다. 네, 그리고 다니면서 받았던 그 모든 내용들이 이렇게 종합해 보니까 시몽 선생님을 만나게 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랬는데 처음에 시몽 선생님을 뵐 때 책에다 써주셨는데 내 꿈이 다 이루어질 거다. 의심하지 말고 따라와 이렇게 써주셨어요. 근데 나는 꿈을 꾼 게 너무나도 많은데 뭔 꿈이 이루어질까 그랬는데 정말 제가 받은 꿈도 다 이루어졌고요. 우리 또 딸내미가 받은 꿈도 어째 그렇게 딱 맞게 다 이루어졌는지 <laughs> 거기다가 또 이제 우리 애기 아빠가 꾼 꿈도 있는데 그것도 다 시몽 선생님 만나면서 그 꿈들이 종합해서 다 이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그런 과분하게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마음 변치 않고 있는 자리에서 정성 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따라가도록 <laughs> 또 모시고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마음을 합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세계를 이루어드리는 그날까지 마음 변치 않고 그렇게 협력해서 함께 가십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버지들께 감사하는 말씀들만 하셨지만 저는 또 여자이자 또 1인 면역을 했습니다. 이제는 모든 분들이 이제 한 분 한 분이 다 제자리 역할을 찾아오시는 덕분에 저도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으로 어머니 한을 풀어주신다고 하셨지만 오늘은 저한테 마음을 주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머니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번 외쳐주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 어머니들의 그 희생의 노정이 있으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실제 이 자리에서 어머니께 감사하고 참으로 우리 어머니들이 고생하셨다는 것을 우리 입으로 시인해 주시는 게 어머니들의 한이 풀리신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대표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으로 그 어머니의 노정이 제가 실제로 배가 이렇게 불러올 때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렇지만 그 생명이 다시 영적으로 부활될 때 우리의 자리는 한 차원 한 차원 올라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이 되고 진화가 되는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몸으로 육으로 실제 체유를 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알면 알수록 감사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심장을 호흡을 막으면 병원에 안 갈 수가 없겠다는 것을 저도 체휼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식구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힘든 여정을 십자가를 메고 대표적으로 오신 우리 식구님들 끝까지 하나님께 의지하시고 함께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목숨을 걸고 이루시자고요. 감사드립니다.
그 통일교 원리의 골수 분자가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걸 초종교적으로 이루어갈까 하는 것을 고민을 했을 때 문선명 참 부모님께서 저에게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2300일 새벽 정성을 들이는 가운데 시몽 선생님 만나가지고 협력을 잘 이뤄가지고 심정의 뿌리를 깊이 내려라. 그러면 그 나무의 꽃은 하나의 꽃이 피고 열매도 하나의 열매가 나온다. 그 말씀을 전해주셨고, 그래서 처음 만났는데 전 세계 교회를 개혁을 한, 혁명을 한다는 말씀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받고, 야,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엔 할 수 있다 하시니가 할 수 있다 하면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위대하신 분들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동안 도를 닦은 도인들이었잖아요. 그죠?
네.
도인들 맞죠? 그럼 도인들은 도사를 찾아다녔잖아. 그죠? 그러니까 도인들의 스승이 도사인데 그 도사를 만났으니까 이제 모든 일은 이 오메가 시대에 일사천리로 모든 것이 다 끝날 수 있다라고 하는 승리와 영광이 지금 우리 목전에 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죠? 좀 어렵고 힘들지만 힘내서 연합해가지고 으쌰으쌰 하면은 머지않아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전 세계 지구촌에 울려 퍼질 그날이 분명히 올 것으로 저는 확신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함께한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이제 광야 생활을 저리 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쳐다보는데 건널 배가 없지 않습니까? 잘못했으면 세월을 탈 뻔했고 그걸 안 탔기 때문에 오늘 이 방주의 어떤 배전을 제가 손을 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저의 하나의 운명적인 획트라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광야 생활을 40년 동안 하면서 불기둥, 구름기둥 두 가지를 붙들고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제가 하나 생각한 거는 전 세계 모든 종교가 우리나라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기독교, 천주교, 이슬람교, 불교, 유교 다 들어와 있는데 이상하게도 종교적인 분쟁이 없는 나라가 유일하게 우리나라입니다. 지금 중동이나 미국이나 엄청난 그 종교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 결론은 그 모든 종교의 뿌리는 우리 민족, 우리 땅에서 나갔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해서 우리 모든 민족은 모든 종교가 이상해 보이진 않는 겁니다. 다 왜 원천이 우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시몽사님 말씀하신 천부경, 이렇게 또 삼일신곡, 천년개경, 또 우리 3대 그 민족 정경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불경이고 아까 이게 청화경인가 이거 천수경 지금 저 강정 저기 아까 말씀하신 거 원리 이런 것이 다 함축돼서 다 나갔다고 이렇게 저는 이제 보고, 그러면은 이러한 것이 다 각자가 자기 또 종교가 옳다고 하다 보니까 다 이제 전쟁은 없는데 반목과 시기, 질투. 이래서 지금 민족이 뿔뿔이 다 이제 남남 갈등, 뭐 남북 갈등, 각도 시족 간의 갈등, 다 계층 간의 갈등, 갈등에 지금 연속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로 묶으면 좋겠다 해서 우리 선조들은 저희 민족에게 가장 중요한 발효 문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종교를 한 통에다 다 집어넣고 발효를 시키면은 거기에서 뭐 된장이 나오는가 고추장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감히 3개 대통합을 하고 싶다. 그래서 우선 대표적인 유불선. 그래가지고 이제 정관도 만들어 놓고 혼자 그냥 방구석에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상 여기 와서 사실 이제 우리 주영재가 할 때는 그 밥에 그 나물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시몽 선생님 옆에 있고 보니까 여기가 바로 그 발효통이었다. 전 이렇게 이제 확실히 됐고 또 지금 저 오원소도 결국은 아까 김 박사님은 결국은 그 발효의 어떤 그 원리에서 거기서 게르마늄이나 칼슘이나 이런 걸 다 추출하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천년세 연합이 시작하게 되었고, 물론 문선명 선생님 계실 때도 영년세 연합이란 말을 듣기는 들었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일본 분들이 질문을 해왔습니다. 이 시대가 도대체 어떤 시대냐고. 근데 제3자 아다무 때는 그 뜻을 이루고 가셨고, 그리고 제4자 아다무 때는 환원시대, 즉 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 뜻을 가지고 환원해야 된, 그것을 이루어야 된 시대가 됐다. 그렇게 들어볼 때, 아, 이제 이 천년세 연합이 엄청 중요한 그 시대를 맞이하게 됐구나. 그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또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가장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다른 것보다도 내 자신이 빨리 깨어나서 마음과 몸이 정말 변화돼서 깨어난 사람이 돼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지금 느끼게 됩니다. 다른 것 무엇보다도 내 안에 있는 타락성을 벗어서 정말 속과 겉이 같은 정말 예쁜 사람 돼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무섭게 해서 진짜로 수많은 고생도 많이 하고 안 볼 거 볼 거 산전 수전 공중전 폭탄전까지 다 겪고 시몽 선생님 만나뵈서 우리 가정이 첫째는 가화만사성이 됐습니다. 그게 최고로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느끼는 것은 제가 천도자를 안 해도 나는 여기서 대만족입니다. 왜냐하면 아빠하고 아이들하고 소통도 안 됐고요. 저는 물론이고 우리 딸아이가 신이 계보가 있기 때문에 항상 아팠어요. 봄, 가을로. 선생님이 뚫어주셔서 지금은 너무 건강하고 지금 대학원에 잘 다니고 있고요. 우리 아들내미도 또 해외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 아무 근심 걱정이 없어요. 저는 지금 이대로 만족하고요. 우연찮게 우리 애기 아빠가 오원소 얘기를 하니까 <laughs> 안 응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밭을 200평을 갈아놓고 일찍 두 부부가 일찍 직장에서 오는데 뭐 하느냐 한번 심어봐라. 그래서 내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제의가 와서 아 이건 하늘의 뜻이다. 아 이걸 해서 내가 제 생각에 아 콩을 심어서 된장을 만들어서 여기 우주그룹 식구들님을 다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된장 저기 그걸 심어보려고요. 콩을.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해서 우리 남편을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해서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저한테 그걸 해주셨고요. 며칠 전에는 뭐 육축번영? 저는 무식한데 그렇게 가끔 문자로 잘 내려와요. 육축번영이라는 말씀을 주셨고 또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살아라 이런 말씀도 주셨고 그리고 또 오원소 가지고 제 생각인데 장아찌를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주셨습니다. 예, 상하지도 않을 것 같고 제가 음식에 관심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죄송합니다.
오색 찬란한 오색 영롱한 13차크라의 무지개 같은 아름다운 지상천국에서 영원한 시대를 우리가 직접 만들라고 오늘 천년세 연합을 오늘 간판을 걸어주셨다라고 하면서 나는 전 인류 앞에 천년세 연합이 이제는 14만 4천들이 빛의 사자들이 들어오는 시대에 천상위원회 20명 위원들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오늘 의결을 해 주었다. 이제 일본을 중심한 식구들이 불교에 그 희생했던 식구들이 하늘의 군대가 돼서 돌아올 것이다. 한국에 있는 이 한민족의 사명자들은 천선민족의 말로만 하지 말고 전 세계를 하나로 품을 수 있는 그런 빛의 씨알이었으며 빛의 군단들이었으며 빛의 하나님의 첫사람들로 이제는 양심을 회복하고 이제는 더 이상 세 사람이 하나로 뭉쳐야 된다. 여기서 각자 따로 놀면 죽는다. 뭉쳐야 산다. 오늘부로 중국, 일본, 한국이 천선민족의 하나였다. 예수님이 이루고자 했던 그 꿈을, 우리 단군님이 이루고자 했던 그 오기 이상 세계를, 부처님이 이루고자 했던 그 미륵차비의 세상을 오늘 미륵세존과 도통주와 개벽주를 통해서 창조주 아버지 뜻에 따라 천지인 참부모와 함께 그 다음 인류의 4대 성형과 인류의 모든 천지신명들과 모든 우리 인류의 조상 영들이 합력해 선을 이루어서 천년세 연합을 통해서 지상천국은 이렇게 시작되었다라고 이 어린 양의 사자는 호소하면서 오늘 행사를 이걸로 가름하겠습니다. 지구에게 의식주를 해결해주는 풍요로운 세상을 열어갑시다. 인류의 이 시루떡.